안경 누진 다초점 렌즈가 더더욱 더더욱 선명한, 선명한 시야, 넓은 시야, 그리고 이제 위화감이 없는, 이 up down이 없는, 어지럽지 않은 렌즈가 이제
네. 네.
감사합니다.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지금 이 보여주는 이 기계 어떤 기계예요?
아, 이 기계는 비지오피스라는 기계로 개인 맞춤형 렌즈를 설계할 때 이렇게 이제 안면각이나 경사각, 정점간 거리를 쓰리디로 측정을 해서 이 그 정보를 가지고 이제 주문할 때, 렌즈를 주문할 때 쓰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일단 한번 시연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네.
정면을 바라보세요. 오른쪽 불빛을 바라보세요. 정면을 바라보세요. 위쪽 불빛을 바라보세요. 정면을 바라보세요. 왼쪽 불빛을 바라보세요. 정면을 바라보세요. 아래쪽 불빛을 바라보세요. 정면을 바라보세요. 정면을 바라보세요. 머리를 오른쪽으로 돌려 엘이디 불빛을 바라보세요. 머리는 고정한 상태에서 눈만 돌려서 거울 속 안경테의 브릿지 부분을 바라보세요.
네, 이렇게 이제 검사가 끝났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요 이제 이 정보, 이 정보를 아, 복싱 편집을 통해서,
비지오피스가 당신에게
네.
이 복싱 폰지 편집을 통해서,
최적화된 편안한 시각을 위해 측정값을 계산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이렇게 이제 요 설계, 예,
기본이 되는 중심 파라미터는 동공 간의 거리와 높이입니다. 개인 맞춤 측정값입니다. 정확한 각도와 위치의 안경을 착용해 주세요.
이렇게 이제 요, 이렇게 이,
네.
최적화된 맞춤형 디자인 계산이
이 측정기를, 측정기를,
네.
완료되었습니다.
어, 고객 안경에 걸쳐 놓고, 그리고 이제 경사각, 정점간 거리, 안면각 등을, 그리고 이제 eye head mover냐, eye mover냐, eye mover, 목적물을 눈을 돌려서 보는 타입인지, 머리를 돌려서 보는 타입인지, 이런 것까지 세분화해서 측정을 한 다음에 그 정보를 가지고 안경 렌즈 주문을 하는 겁니다.
네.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아, 안경 누진 다초점 렌즈가 더더욱 더더욱 선명한, 선명한 시야, 넓은 시와, 넓은 시야, 그리고 이제 위화감이 없는, 이 up down이 없는, 어지럽지 않은 렌즈가 이제
네. 네.
감사합니다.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 안경은 어디에 가나 이 기계가 있어요?
아, 요거는 이제 다초점 렌즈나 개인 맞춤형 렌즈를 이제 좀 많이 취급하는데, 좀 메이저급 안경원에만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전문 안경원에만 있는 거군요.
그렇죠.
네.